잘 쓰면 약, 잘 못 쓰면 독. 오늘은 열성 체질인 남자분들 정력 증강에 좋은 약재를 아낌없이 알려드리겠나이다. 안녕하세요. 할매 할매 허준할매 한의학 박사 최정원입니다. 열성 체질로 몸이 항상 뜨거우신 남자분들, 정력 증강, 발기부전, 조루, 방사불능에 좋다고 소문난 천연약재들을 드시고는 싶은데 그런 약재들이 대부분 열성약이에요. 그래서 잘못 드시면 큰일 나. 효과도 못 보고 열만 더 부추겨. 그럼 어쩝니까? 제가 누굽니까? 그런 거 제대로 알려주는 허준할매 아닙니까? 자, 반드시 열을 잡아주면서도 효과를 볼 수 있는 자음약재와 같이 쓰셔야 되는데요. 찰떡궁합인 약재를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성 천연 정력제 하면 뭐가 생각나나요? 음양각, 파극천, 야관문, 복분자, 구기자, 산수유, 상심자 뭐 이런 게 생각나죠. 그 중에서 오늘은 파극천을 쓸 건데요. 이 파극천이 정력 증강에 참 좋은데 약성이 뜨거워. 그러면 열성 체질인 분들은 어쩌나요? 답이 있죠. 찰떡궁합 보음약재와 반드시 같이 써야 됩니다. 자, 이게 파극천인데요. 파극천은 약성이 오로지 신장에 가서 작용합니다. 자, 동의보감 탕액편에 말하기를 파극천은 주남자 야몽 귀교설정이요 치음이 불기 익정이 남자라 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남자가 몽정을 하고 정액이 줄줄 새고 음경이 위축되어 발기가 안 되는 것을 치료하고 정력을 증강시킨다는 말입니다. 또 신농본초경, 일화자본초, 본초비요 등에서는요, 발기부전, 자양강장, 보신조양, 보신익정, 양해, 근골 튼튼, 허리 튼튼에 좋다고 했습니다. 다시 쉽게 정리하면 파극천은 뇌하수체와 부신피질을 자극해서 성욕을 왕성하게 하고요. 비뇨생식기를 따뜻하게 해서 발기부전, 조루, 사정불능, 요실금, 야뇨, 전립선 비대에 좋고요. 특히 남자들이 한습으로 인해서 사타구니 밑이 축축하고 고환 밑에 자꾸 땀이 차고 그러는 증상을 치료하는데 아주 효능이 좋습니다. 그런데 이 파극천은 열성 체질인 분들은 반드시 염포제해서 쓰셔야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떠오르는 열을 하단전으로 내려서 열이 하단전에 머무르게 합니다. 그래서 효과를 보실 수 있게 되는데, 가끔 남자분들이 파극천의 효과를 빨리 잘 보려고 술에 포제하는데 절대 술에 포제하시면 안 됩니다. 열성 체질인 분들은. 그렇게 되면 양기가 지나치게 떠올라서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절대 술에 포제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연포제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우선 파극천 1kg를 준비하시고요. 물 200cc에 소금 4g을 골고루 희석하면 소금물이 되죠. 그것을 파극천 1kg에 소금물 200cc를 골고루 뿌립니다. 그래서 보자기나 비닐봉투 같은 데 넣어서 30분간 잘 숙성을 시킵니다. 그 다음에는 30분 정도 이것을 증습기에 넣고 찜기에 넣고 찝니다. 그렇게 찌고 나면은요, 이렇게 보시면은 파극천은 이렇게 심이 있습니다. 심이 없는 것을 사시게 되면 심이 없는 게 있을 수도 있는데요. 대부분은 이렇게 심이 있습니다. 철사줄 같은 게 있죠. 이것을 반드시 제거하셔야 됩니다. 여기는 납성분이 있어서 납 독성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제거를 하셔야 됩니다. 제거하시게 되면은 이런 파극천이 되겠죠. 그렇게 제거하신 다음에 그늘에 잘 말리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 파극천과 찰떡궁합인 구기자입니다. 구기자는 대표적인 보험약인데요. 열성체질인 분들, 파극천과 구기자가 찰떡궁합 조화를 이루어서 약성이 생식기에 가서 잘 머물고 작용하도록 도와줍니다. 구기자의 약성은 신장과 간장과 폐장에 가서 작용하며 신장의 기능을 튼튼하게 하고 자양강장하고 신장의 음액을 길러 정액을 보충하고 간신음어 자보간신하며 유종소갈합니다. 구기자의 엄청난 효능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번 동영상에서 말씀드린 바가 있죠. 현대판 불로장생약이요, 현대판 만병 통치천연약재라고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천문동입니다. 천문동은 대표적인 보험약이고 약성이 찹니다. 그래서 지나치게 열이 자꾸 떠오르는 것을 잡아주고요. 음액을 길러주어서 파극천과는 아주 조화를 잘 이루는 찰떡궁합 약재입니다. 그럼 이 세 가지의 복용 방법은요, 하루에 파극천 8g, 구기자 6g, 천문동 6g을 물 3리터에 3시간 정도 은근히 끓이셔서 물처럼 차처럼 하루 종일 꾸준히 편안하게 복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환으로 만들으셔서 몇 개월 꾸준히 6개월 이상 꾸준히 복용하셔도 좋은데요. 비율은 파극천 40%, 구기자 30%, 천문동 30% 비율로 배합하셔서 이것을 환으로 짓습니다. 그래서 하루 3번 정도, 2번에서 3번 정도, 1회에 밥 숟가락 한 숟가락 정도 이렇게 꾸준히 복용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여기 만지면 정력이 콸콸콸이란 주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연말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